네, 여러분들 혹시 이사하게 되면은 최대한 빨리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는 건 알겠는데, 전입신고와 주택을 인도하게 되면 어떤 법적 효력이 있는지, 그 효력이 언제 생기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 있으신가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에이 김공님, 전입신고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답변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인 가족이 이사 가려고 한다고 하면은 사 인 가족 중에 누가 전입신고를 완료해야 대항력이 생기는 걸까요? 일 번 세대주, 이 번 임차인, 삼 번 가족 전체, 사 번 가족 일부. 네, 여기서 정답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주거생활을 책임지고 있는 신사김공입니다. 오늘은 아는 것 같지만 잘 모르고, 일단 하고는 있는데 어떤 법적 효력이 있는지 모르는 알 것 같지만 아는 것 아닌 아는 것 같은 대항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보면은 대항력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제가 한번 법조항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삼 조 대항력입니다. 임대차는 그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칠 때에는 그 다음 날부터 제삼자에 대해서 효력이 생긴다. 이 경우 전입신고를 한 때에 주민등록이 된 것으로 본다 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임대차 계약의 법적 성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차 계약은 누구에게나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물권과는 다르게 채권 계약이므로 특정인에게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 우리 견우가 집주인 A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거주 중에 있는데, 집주인이 A에서 B로 바뀌게 된다고 하면은 B에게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이유는 임대차 계약은 특정인 A와 체결했기 때문에 A에게만 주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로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일정한 요건을 갖춘 임차인에게 대항력이라는 힘을 부여해줌으로써 계약을 체결한 특정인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나 자신의 권리, 그러니까 임차권이죠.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대항력은 대항하다는 말 그대로 사전적인 의미를 본다고 하면은 굽히거나 지지 않으려고 맞서서 버티거나 항거하다 라는 뜻으로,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은 임대인 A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에 임대인이, 즉 소유자가 B로 바뀌더라도 종전의 임대인 A와 체결한 임대차 계약의 효력을 변경된 임대인 B에게도 주장하여 굽히거나 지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유자가 바뀌어도 새로운 소유자에게 임대차 계약 기간 동안 주택을 사용, 수익할 수 있고, 임대차 계약 기간 종료 시에 새로운 소유자에게 주택의 인도와 동시에 보증금을 반환받을 것에 대해서 동시이행 항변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대항력의 성립 요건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삼 조 대항력에 대해서 본 것과 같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이며 전입신고를 한 때에는 주민등록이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면은 받게 되는 확정일자는 대항력과는 무관하여 우선변제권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확정일자에 대해서는 추후에 제가 우선변제권으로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항력의 효력 발생 시점은 대항력의 요건을 모두 갖춘 때, 다시 말해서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를 마친 때 그 다음 날 영 시부터 발생을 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를 같은 날, 그러니까 삼월 일일에 마쳤다고 하면은 대항력은 익일인 삼월 이일 영 시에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주택은 삼월 일일에 인도를 받고 전입신고는 삼월 이일에 마쳤다고 하면은 대항력은 전입신고한 다음 날 삼월 삼일 영 시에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어떤 분들은 전입신고가 익일 영 시에 효력이 발생된다고 하면은 이사가기 전날 전입신고를 하면 안 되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법조항을 자세하게 보면은 주택의 인도와, 그러니까 와죠, 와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때에는 그 다음 날부터 라고 명시되었기 때문에 전입신고를 삼월 일일에 하고 주택에 대해서 삼월 이일 날 인도를 받았다고 해도 대항력의 요건을 모두 갖춘 날은 삼월 이일이기 때문에 그 익일 다음 날인 삼월 삼일 영 시에 생긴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항력에 대해서 조금 깊이 알아보기 위해 제가 사례를 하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견우는 아빠, 엄마, 동생 이렇게 사 인 가족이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궁금한 점이 생기게 됩니다. 사 인 가족이 한 가구를 이루고 있다고 하면은 우리 견우의 사 인 가족 전체가, 그러니까 아빠, 엄마, 동생 전체가 전입신고를 해야 대항력이 생기는 것인지, 아버지가 임대차 계약을 했으니, 그러니까 견우의 아버지가 임차인이죠. 견우의 아버지만 전입신고를 해도 되는 것인지, 또는 견우의 어머니, 견우, 그리고 견우의 동생 이렇게 세 명 중에서 아무나 전입신고를 해도 되는 것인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위 사례에서 조금만 더 이야기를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우네 가족은 이사할 집을 알아보고 견우의 아버지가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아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여기서 임차인은 견우의 아버지가 되겠죠. 그래서 견우는 같이 살고 있는 사 인 가족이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아버지가 회사 출장으로 인해서 어머니하고 동생도 같이 출장 회사 근처로 잠깐 가 있고 이사할 집에는 전입신고를 하지 못하게 되고 가족 중에 견우만 전입신고를 하게 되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주인이 견우만 살고 있는 집에 근저당권을 설정한 거예요. 집주인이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그 다음 주에 임차인인 견우의 아버지를 포함해서 어머니, 동생 전체 가족이 전입신고를 완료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두 가지 의견으로 갈릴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가족이 거주하기로 한 집에 임차인인 견우의 아버지와 어머니, 동생 세대원 전체의 전입신고가 근저당권 설정보다 늦었기 때문에 견우의 가족은 대항력이 없다고 할 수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견우의 가족 전체와 임차인인 아버지는 전입신고가 늦었지만 임차인의 가족인 견우, 그러니까 아들이죠. 견우가 근저당권 설정보다 먼저 전입신고를 했기 때문에 그 가족은 대항력이 있다고 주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희 딱 삼 초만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면은 이 번 가족 전체가 아니고 견우만 전입신고가 되어 있어도 대항력이 있다 입니다. 대법원 판례를 보면 임차인은 가족 구성원이 최초 전입신고를 한 날짜를 기준으로 대항력이 발생하므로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전에 살던 집에서 임차인, 그러니까 견우 아버지와 아들인 견우가 세대를 같이 하고 있던 가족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해하기 쉽게 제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에 살던 견우와 부산에 살던 견우 아버지가 서울로 와서 같이 살기로 하고 이사하기로 한 서울집에 임차인인 견우의 아버지가 아닌 견우만 먼저 와서 전입신고를 하였다고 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대항력이 없다고 보여지는 것이죠. 네, 오늘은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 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항상 실행하고 있지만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는 대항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항력에 이어지는 확정일자 효력과 우선변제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주거생활을 책임지고 있는 신사 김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